일곱 명의 새로운 사
이렘룰 하자고? 굳이, 굳이 할 필요 없지 않나?
응원하고 있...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
네. 그냥 가멧? 파티, 파티도 좀 세긴 해. 음.
돌아오셨군요.
음. 소속탈은 살까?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들어. 응원하고 있을게요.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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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들아, 이거지, 이 자식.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건투를 빌게요. 잘하셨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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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들아, 그래.
계속 압박하시죠.
나와 용암이 나와 용암이 흐른다 함께 흐른다.
난 백성을 사랑하네.
근데 패사 찍고 가메 타는 이런 친구들을 못 막을 수도?
소질이 있으시군요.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
저렴한 값에 드릴게.
메고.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오히려 좋아. 피관리. 다음 턴에 업하면 무조건 져. 오히려 좋아. 음, 오히려 좋아. 음, 맛있어.
소질이 있으시군요.
응, 레벨업 할 거야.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지렸고. 십구 체력 지렸고.
패배해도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음.
최선을 다해볼게요.
이야, 이제 다음 수. 미래는 지금이다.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요.
물 한 잔 마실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진정해. 천천히 가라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최선을 다해볼게요.
물 한 잔 마실래? 물 한 잔 마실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압력이 느껴지나? 나와 함께 어둠 속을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는
소질이 있으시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아주 좋습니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나와 용암이 함께 흐른다.
야!
내려와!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놈들의 최후가 보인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가죽의 껍질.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고생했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밴드를 위해 싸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물 한 잔 마실래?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마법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깐족의 껍질, 반깐족의 껍질.
아가 더럽게 안 나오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나약한 것들 같으니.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됩니다.
진짜 싸움 어디 시작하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선택한 선택한 돌이킬 수 돌이킬 수
물 한 잔 마실래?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야!
최선을 다해볼게요.
미래는 지금이다.
물 한 잔 마실래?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물 한 잔 마실래?
내가
아니 불안 어디 갔냐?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계속 흔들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압력이 느껴지나? 압력이 느껴지나?
미래는 지금이다. 이게 뭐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야, 아주 정직한 하수인이군요.
이게 뭐야? 미래는 지금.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후회는 돌이킬 수 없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선택한 후회는 돌이킬 수 없다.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해악이 함께하는 깐족의 껍질, 반가죽의 껍질. 미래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무한리필 당하면 지는 거구나.
아니 저거 나온 거에도 첨보가 달려있어. 하나 잡았다. 레전드. 무한으로 즐겨요. 컷. 아, 이거 첨보 무한 리필 덱 뭐야 이거. 첨보를 어떻게 저렇게 많이 뽑았냐? 황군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혹, 혹, 혹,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혹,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혹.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놈들의 최후가 보인다. 놈들의 최후가 보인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꽤 어둠 속을 빠져나가지.
나와 용암이 함께 흐른다. 나와 용암이 함께 흐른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물 한 잔 마실래?
최선 다해볼게요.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
진짜 장난하나 진짜. 전장이 물로 보여? 대충 천만 올리면 이기는 줄 아네. 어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최선 다해볼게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조개 껍질, 반간 조개 껍질.
최선 다해볼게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앞으로 뺐어야 됐네. <laughs> 무한리필 절대 안 시켜주지 이 자식아. 그게 되겠냐 그게. 오, 된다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안 된다. 되겠냐 이씨. 안 나가.